안녕하십니까? 말씀으로 하루를 여는 천수답의 새벽 묵상입니다. 오늘은 욥기서 25장을 하나님의 주권이라는 제목으로 함께 묵상합니다. 하나님의 주권은 그분 마음대로 하는 주권이 아니라 사랑의 주권입니다. 하나님의 절대 품성은 사랑입니다. 그분은 사랑이고 사랑이라는 그분의 본성에 따라서 그분은 행동하고 움직이십니다. 하나님의 나라는 사랑의 주권이 통치하는 나라입니다. 그래서 사랑이 아닌 것은 그 나라에 들어갈 수 없습니다. 사랑의 정권에 반대하여 이기적인 목적으로 사랑을 가장한 세력이 사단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처음부터 끝까지 사랑이십니다. 그분의 알파도 사랑이며 그분의 오메가도 사랑입니다. 그리고 이 선악의 대쟁투에서 마침내 그 사랑이 승리할 것입니다. 이것은 그분이 어떠한 것에 제한을 받는다는 말이 아닙니다. 다만 그분의 본성이 사랑이라는 말입니다. 요한 1서에서 요한은 사랑하는 자들아 우리가 서로 사랑하자. 사랑은 하나님께 속한 것이니 사랑하는 자마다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을 알고 사랑하지 아니하는 자는 하나님을 알지 못하나니 이는 하나님은 사랑이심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의 주권을 말할 때 어떤 사람들은 그 의미를 잘못 이해하는 경우가 종종 있습니다. 욥의 친구 수아 사람 빌닷은 하나님의 주권에 대하여 말하고 있습니다. 하나님은 주권과 위엄을 가지시고 높은 곳에서 화평을 베푸시느니라. 분명하고 정확한 말입니다. 그런데 말은 맞는데 그 의도는 빗나갔습니다. 보라, 그의 눈에는 달이라도 빛을 발하지 못하고 별이라도 빛나지 못하거든 하물며 구더기 같은 사람, 벌레 같은 인생이랴. 그렇게 말함으로 하나님이 인생을 지극히 하찮게 보시는 듯한 그런 의도의 말을 합니다. 그렇습니다. 하나님의 절대 지존에 비하면 우리는 벌레요 구더기에 비할 만합니다. 그러나 그분은 그런 인생들을 위하여 생명을 내어주시는 사랑의 하나님이십니다. 구더기 같은 인생을 위해 목숨을 바치는 주권. 100번 1000번이라도 회개하고 돌아오면 언제든지 버선발로 달려나가 감싸 안으시는 주권. 찌르고 배반하는 죄인들을 당신의 손바닥에 기록하고 잊지 못하시는 주권. 바로 그런 사랑의 주권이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이사야 41장 14절에 지렁이 같은 너 야곱아, 너희 이스라엘 사람들아 두려워 말라. 나 여호와가 말하노니 내가 너를 도울 것이라. 내 구속자는 이스라엘의 거룩한 자니라. 협박과 위협은 절대 사람을 변화시킬 수 없는 것입니다. 벌주고 징계하는 것은 원래 하나님의 방법이 아닙니다. 설사 징계를 한다고 해도 그것은 사랑의 징계입니다. 하나님은 악인도 고통당하는 것을 원치 않으십니다. 이 세상의 누구인들 당신의 악한 자식이 고통당하는 것을 좋아할 부모가 어디 있겠습니까? 하물며 사랑의 하나님이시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분의 주권으로 심판을 하실 때 온 하늘 법정이 눈물바다를 이룰 것입니다. 인간들이 자신들이 선택한 사랑의 외면을 마침내 확정지을 때 하나님의 성령은 아쉬운 발걸음을 돌이킬 수밖에 없습니다. 마태복음 23장 37절에 예루살렘아 예루살렘아 선지자들을 죽이고 네게 파송된 자들을 돌로 치는 자여, 암탉이 그 새끼를 날개 아래 모음같이 내가 네 자녀를 모으려 한 일이 몇 번이더냐. 그러나 너희가 원하지 아니하였도다. 감람산 위에서 멸망받을 도성을 바라보시며 주님이 이 말씀을 하실 때에 그분은 우셨습니다. 거칠게 온몸을 들썩이며 그분은 우셨습니다. 이것이 하나님의 마음입니다. 그것이 하나님의 주권입니다. 사랑의 주권. 그분의 뜻대로 해버리는 것이 아니라 사랑이 이끄신 대로 하는 바로 절대 사랑의 주권입니다. 오늘도 그런 하나님을 의지하기에 우리는 고난 가운데서도 감사하고 행복할 수 있는 것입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주님의 그 사랑의 주권을 경험한 사람이라면 누구도 주님을 부인할 수 없을 것입니다. 최후의 심판 때 악인들마저도 하나님의 자비와 사랑을 인정하고 자신들에 대한 하나님의 심판의 정당성을 인정하게 될 것입니다. 이것이 주님의 심판이 공의로우신 까닭입니다. 온 하늘과 우주와 의인들과 천사들 그리고 심지어 사단과 마귀들도 하나님의 오래 참으심과 사랑에 대하여 할 말을 잃을 것입니다. 누가 감히 하나님의 사랑이시라는 것을 부정하겠습니까? 주님, 그래서 너무 좋습니다. 하나님이 사랑이시라는 이 분명한 사실 앞에 고난과 시련이 온다 해도 이 사실을 분명히 기억하기만 한다면 이 모든 고난을 감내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주님 사랑합니다. 감사합니다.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